여러분 카메라 의식하지 말아주실게요.
키자마자 너무 숨 막히는데?
현타 와요.
나 진짜 좆된 것 같아.
마카피인데 일단 칠성공을 듣는 게 약간 현타가. 그리고 찍잖아? 거의 거의 바다로 돌아가 이제 곧. 거의 들어가.
그러니까.
바다로 들어가.
개웃겨.
아니 처음에
이거 방탄 앨범.
어. 아니, 다 메모보다 서울에 적혀 있는데.
이거 다 똑같은 앨범이에요.
신영아 너도 브이로그 해.
아니, 똑같은 걸 네 개 쓴 거야?
저요?
똑같은 건데 똑같지 않아요. 달라요.
아 색깔이 다르네.
그냥 따라올 뻔했어.
아니 까먹은 게 아니고 까먹은 게 아니고 그 그런 게 있어 그냥 갑자기 멈췄어 그 내가.
반대로.
근데 언니 이게 원래 안, 안 틀리던 거였는데 나 진짜 생전 안 틀리던 거 틀렸어요.
나도 틀렸어 그냥
그걸 왜 틀렸지?
근데 국룰이야.
미치겠어.
이거 틀리던 거 틀린 사람 없다니까.
그니까 틀리던 거 다 고쳤는데.
맞아. 아이라인 그릴까? 어.
하니까 뒤집어지야.
자기 정강 이렇게 찍으면서 가 이렇게 계속 하면서.
우리 강릉 그거 백신 패스관이던데?
어?
어 먹을 수 있고.
아 진짜?
응.
팝콘 됐나?
가능, 가능, 가능.
팝콘 되지.
Oh my. 어 현, 현지가 돌아왔구나.
끝.
어디 갔다 왔냐?
Yes. 현지가 나타났어.
어 현지 나타났네. 어디 갔다?
아 왜 안 일어나지지?
좀 자고 가면 안 돼?
일어나. 아싸.
척후도 A.
내게 제일 맛있어 보인다.
나 딱정벌레 그만 줘.
딱정벌레 아니라고. <laughs> 노린재라고.
이거 딱정벌레야. 아니.
딱정벌레 아니라고. 노린재, 노린재. 노린재. 노린재래? 노린재.
노린재라고요? 어.
어 생각이 없다.
맞는 것 같아.
어? 아.
너 가져.
나야?
야, 근데 이러면 좋잖아, 뭔가 하나씩 다 있고.
아니 이게 오히려 좋아.
이거 두꺼비야.
아, 왜 놔줘요?
나도 기억이 안 나.
이거?
어.
두꺼비 아니에요.
두꺼비 근데 진짜? 왠지 두꺼비 많으니까 이거 두꺼비야.
두꺼비. 두꺼비 맞아.
어, 너
오.
막았어.
지금 거울 없지? 뭐야, 어떻게 알아, 다?
어?
안 보여 하나도. 에이.
뭐야, 이 새끼 내 거 무슨 말, 야, 이 새끼들!
아 안 봤어.
바퀴벌레라고?
맛있다?
음. 쥐다.
어.
이거 딱정벌레야.
오.
잘해 이제.
나는 문이 열릴 때까지 가.
이거 정갈 아니다.
와.
이거 박쥐다.
와. 딱정벌레야.
딱정벌레야? 이거 딱정벌레 아니야.
오. 이거 팔이야.
이거 팔이야.
바퀴벌레야.
몰라.
확률로 말하는 거.
바퀴벌레 맞아. 라고 할 뻔. 아, 나 심, 나 심리학과인데? 이거 바퀴벌레 맞아.
아, 씨.
오.
아, 위험한데?
끝났어?
라이어 게임이래요.
라이어 게임. 어.
오빠는 거짓말 잘 치잖아요.
걔 인생이 거짓이야, 이 친구.
사실 여기 온 것도 여기 여기 온 것도 거짓말이야.
인생이 거짓이지.
나는 뭐가 있지?
이분 제이
여기에 가면 뭘 제일 먼저 할 거야?
한번 스캔?
음.
너 가본 적 있어?
나? 어, 가본 적 있지. 여기 사진 찍을 장소가 맞나?
스팟이지. 여기서 꼭 가지고 가는, 갈 때 가지고 가는 거.
휴대폰.
휴대폰? 언제 처음으로 가봤어? 어?
장난감 좋아할 때.
장난감 좋아할 때?
여기 슬리퍼가 필요한가?
본 적 있어.
아, 왜?
아,
한국에 있나?
있을 수 있지.
야, 가봤어?
난,
하나, 둘, 셋.
됐네. 아, 잠깐만. 내가 맞추면 내가 이기는 건가?
오케이, 맞췄다. 야, 우리 맞췄다, 맞췄다.
어, 맞췄구나.
예, 현지야.
너 왜 몰랐지?
있을 수 있지가 말이 돼?
딱 봐도 누나지. 와, 이런 장소가 있네.
현지.
그냥 즐거워, 얘는.
가본 적 있어?
어, 저는 안 가본 것 같아요. 분위기가 어때요?
슬퍼.
슬퍼?
넌 가봤어?
아, 나 진지하게 가봤어, 여기. 살면서 딱 한 번 갔어, 여기.
응?
누나 여기 한국에 많을 것 같아요? 해외에 많을 것 같아요?
해외. 여기 갈 때 어떤 마음가짐이어야 될 것 같아?
그냥 신나게 갈 것 같은데?
신나게?
나 가봤을 것 같아?
그건 여기 있는 사람 아무도 안 가봤을 것 같은데, 난. 현지야.
네.
일하는 사람들이 많이 힘들까?
안 힘든 일이 어디 있겠어요.
어, 이거 괜찮은 대답이다, 이거.
다 힘든 거지. 어, 언니. 누구랑 가고 싶어요?
누구랑? 난 혼자.
어, 사람들이 어떤 옷차림을 하고 있을까?
취향 뭐 자기가 입고 싶은 옷?
오케이?
그날 그날 뭐.
이게 현지라고?
오
이게 왜 현지야?
나라고
다 현인데. 너 그럼 현지.
언니잖아요.
카지노지. 카지노 아니야?
아, 잘 못하네 게임을.
와, 소영이 누나야.
오케이. 아, 나 이번에 걸릴 것 같다, 진짜.
스파이 한. 야, 근데 현지는 너무 티나.
아,
나 너, 너무 막 설명해 주려고 해. 너무 진실됐어, 사람이.
근데 이게 장소가 약간 복불복이다. 진짜.
너무 진실됐대.
어려운 데가 있고 안 어려운 데가 있어.
나부터 한- 여기 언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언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예.
여름.
음.
여기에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여기
여기부터 이미 확신이 차 있어.
시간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지, 뭐,
아니 진짜 티난다 얘는.
언제 마지막으로 가봤어요?
이번 연도? 네, 가본 거.
음.
한국에 맞나?
많지? 어.
여기 어떤 사람들이 오지, 희준아?
거기가 필요한 사람들? 누나는 마지막으로 언제 가봤어? 이번 연도에 간 적 있어?
이번 연도에 간 적 있지?
가는데 복장이 어떻게 될까?
복장이요? 내가 여기 가서 어떻게 할 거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여기 근처에 있어요?
본 거 같아.
그런 것 같아.
하나, 둘, 셋. 왜 날 찍지?
나, 나 모르겠는데.
나도 처음으로 모르겠다. 그래서 누나 가투표야.
나야? 나 아니야.
장소를 말해봐, 장소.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누나 사람 아니니까 스파이 누나.
스파인 사람.
아, 너였어?
진짜? 뭐야?
근데 시간대마다 다른 거 어떻게 알았어?
나야! 네?
시간대마다 다른 거 어떻게?
아, 은행인 줄 몰랐는데?
은행인데?
아싸.
헐.
어떻게 알았지?
아예 몰랐어. 아, 어쩐지 여기 줄이 아닌데, 아니.
나 이겼어.
아, 어, 잘했는데?
어,
예!
너무 착해서 몰랐다.
어,
너무 거짓된 게 안 느껴졌어.
맞아.
그니까 여기? 막 이러면서 여기? 안녕.
우린 갈게. 다음에 또 오자.
또 오자, 또 오자.
어쩌고저쩌고 바로 끊었어.
아니, 그 뜨던데, 이름.
대통령님이 대통령 할 때 기억나?
근데 그때는 우리 얘 나랑 한, 두, 한 살 차이, 한 살밖에 차이 안 나.
뭔지. 한 살밖에 차이 안 나.
얘 공공이야.
뭐야, 공공이야?
응,
한 살밖에 차이 안 나.
얘 공공이야.
저 22살이에요.
나이가 많네.
3학년이에요. 선배예요.
어이, 2학년.
아이.
어이, 2학년.
아 뜨거.
뜨거워.
있는 거 빼놓고 먹어도 그 뭐라 부르지? 뜨거운 거 못 먹는 사람 보고 고양이.
그런 사람이 부르는 게 있어?
부르는 명칭이 있어?
그러니까 고양이 뭐라고 하지 않나? 고양이 혀라 하나?
정상이라고 부르지 않았어?
아니, 그러니까 막 좀만 뜨거운 거 먹어도 막 어 뜨거워 어떡해 하면서.
정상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레드 콤보입니다. 냄새가 너무 매운데?
나 딱 봐도 매워 보여.
고추장 맛이 많이 나.
음, 고추장 맛 난다 이거.
매워요.
오케이.
와 진짜 매워요.
근데 말하자면
아이가 된 척을 해.
추를 어때요?
한약 녹용에 한약만 될 것 같아.
음, 난 근데 원래 쓴 걸 좋아해가지고 맛있는데?
어때요? 어때?
나쁘지 않아.
아니 근데 진짜 안 쓴데 진지하게 그냥 한약 별맛 안 나는데 그냥?
뭐야?
먹자마자 바로 왔어.
너도 먹어봐.
네?
현지 술 뭐 먹을 거야?
저요?
소주, 맥주, 과일 소주 다 있어.
저는 맥주 소주 먹을래요.
안주 뭐 시켰는지 맞추면 내가 여기 오늘 다 쏠게.
근데 몇 개 시켰는데요?
현자, 잘해봐. 현지야 카톡방.
세 개.
세 개?
아,
현주야, 현주야, 내 입모양을 잘 봐.
몰라, 씨, 안 해. <laughs> 짜증나.
나 따로 연세대학교에서 듣는 거 있어.
어, 학교 수업이야?
아!
응?
한잔 할까? 한잔해.
아니.
과일 소주. 먹어볼래?
물량 주세요. 진짜 맛없네.
면
이 노래 왠지 방탄 진이 부른 것 같지 않니?
응? 진짜 안 나?
그 전지현 나오는 거. 드라마. 유튜브 찍고 있는 거 알고 이렇게.
아.
아니 도대체
짠.
있어.
축제가 그렇게 재밌었다며? 이렇게.
언니 브이로그 나오실래요?
아, 아, 나 나오기 전에.
오. 아이고야. 맛있겠는데? 나 라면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겠는데?
무슨 라면인지 맞춰봐.
어? 진라면일걸?
아 진짜 바빠버린다.
원래 매운 고추 맛.
어! 아이고. 어머, 엄마 생일 축하해요. 축하해요. 잘 먹겠습니다. 나도 해보고 싶어. 안 되네. 아, 차가워. 여기 보여줘, 여기 보여줘. 예. 나 왜 이러지? 아니, 이거 봐봐. 비밀의 칼날 보러 왔습니다.
사장님 부부가 운영하는 오래된 골목 식당에는 단골 손님들의 흔적들이 가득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삶을 응원합니다. 콘텐츠와 광고의 별을 달다. 마제스타즈.
와, 영화, 영화 후기.
후기요? 아, 알고 봐도 재밌고 모르고 보면 무조건 입덕을 하게 되는 그런 영화다.
안녕. 우리? 얘가 뺏어 먹는다. 뭐야, 너 다리 다 했어?
예. 아니요? 이제 가서 해야 돼요.
나도 안 했어.
됐다. 갑니다. 와, 미쳤다. 와, 이게 진짜 맛있겠다, 방금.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로.
재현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한다.
와, 미쳤다.
나 너무 배고팠나 봐.
어? 어디 갔어?
그니까 사라졌네. 너 가져갔지?
어디 갔어?
네가 가져갔지?
오빠 밥이 없어졌어요. 누가 가져갔어?
가져갔네 누가.
너무 시끄러워.
어려울 것 같아요.
아니야 이거 그냥
안 할래요.
죽어.
나 원참. 아, 다시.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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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우리한테 사는 사람부터 보는 거야?
전 라이어가 아니에요.
라이 아니야? 라이 아니래.
진짜 아니에요.
그러면
그냥 라이어가 이겼.
누구야?
너지.
나야?
야 누가 봐도 얘인데 아니 얘잖아요.
아, 역시.
예. 락 콘서트? 교도소? 아니에요?
아니야 궁금하게 하지 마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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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안 보고 정리하자 안 보고 정리하자. 계속 궁금해. 계속 궁금해.
아니, 뭐지? 국회의사당?
음 현주야 사람이 많을까 적을까?
네. 사람이, 사람이 많아요.
현주야
들어와봐.
다, 다, 다 이거네?
어머, 어머나, 어머나.
형 라이어가 맞나요?
아, 아니요
아니야?
네?
아닌데요?
태연이다.
너지.
저예요.
아!
나, 나 얘 계속 하려다가 아 너가 오케이 오케이 너가 야
뭐예요? 뭐예요?
아 너 너.
뭐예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아, 뭔지 몰랐어?
저를 모르죠.
넘어갈까?
아니 현지야 너 날아다녔다며 고등학교 때.
아니 진짜 근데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옛날에 진짜 많이 쳤거든요.
아
졸업했어.
한 번 더.
잘한다, 현지야.
일장 봐.
캐서디가 메트리?
왼쪽에서 한 방울 부탁해.
케이크에 불 붙으면 안 돼.
그것도 나름대로 레전드겠네. 케이크에서 이렇게.
뭐야, 개쎄.
5, 6, 7, 8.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맥주가 이렇게 투명이었나?
살짝 볼이 찬데?
맥주가 이렇게 하얬나?
Barney, Barney is a dinosaur from our imagination. And when he's tall, he's what we call a dinosaur sensation. Barney's friends are big and small, they come from lots of places.